아, 웃기는 얘기 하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지금 어, 끝나면 너무 차가 정체될까봐 먼저 나왔어요. 먼저 나와갖고 오타니가 선발 출전했고요. 어, 그, 아, 선발 출전해서 지금 그, 아, 점, 점수를 어, 나갔죠. 먼저 나갔는데, 어, 그, 만루까지 갔어요. 만루. 만루까지 간 상태에서 점수를 처음에 이제 홈런 한 방 맞았죠. 오타니가 선발 투수였는데요.
Right turn at the end of the road and then left turn.
아, 그래서, 그래서 지금 일 대 영으로 계속 끌려가다가 만루가 어, 됐어요. 그래가지고 점수를 먼저 내고 어, 이 점을 냈나요? 이 점을 내고 어, 다 들어왔어요. 사 대 일로 이기는 걸 보고 제가 사진 찍고 이렇게 나왔는데 음, 차를 <laughs> 아, 주차장 헷갈렸어요. 아, 참. 아, 쇼를 했네, 쇼를. 아, 지금 제가 그 알려주는 길을 놓쳐가지고, 예.
Next slight left at the next stop sign.
아, 여기서 또, 예, 이쪽으로 가야 되네요.
And then left turn.
Stop sign이고, 예, 후회니까 제가 먼저 왔으니 가야죠. 아, 여기로 넘어가면 집이에요. 예, 집이 있는데. 음,
Next left.
아, 엄청나게 걸었네요. 아, 일찍 나와서 진을 다 뺐습니다.
Proceed about one mile to C A one ten South.
아, 아, 그 프리웨이를 안 타고 싶은데 다 타라 그러네. 어, 제가 그 한 십 분 간격으로 그 못 봤습니다. 뭘 못 봤는지는 아시죠? 예, 손흥민 선수 시구하는 걸 놓쳤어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조금 빨리 움직였으면 되는데, 제가 게을른 건 아닌데, 에, 조금 더 제가 이 local로 가겠습니다. 이, 이 스코어길이 local길이라서, 에, 이쪽으로 어, 일로, 일로 넘어가도 이제 집 쪽이 나오는데, 어, 급한 게 아니고 집사람이 지금 일곱 시밖에 안 됐으니까. 이전에 야구도, 야구도, 어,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In two tenths of a mile, left turn onto Portia Street.
시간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어, 어, 투수가 무조건 끌고 타자, 타자가 무조건 시간 끌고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요즘 경기가 세 시간, 세 시간 반? 예, 그렇게 끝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아,
Next left, and then right turn at the end of the road.
예. 음. 그래서 경기가 상당히 빨리 끝나는 것 같아요. 예, 구름이 이쁘고요.
In a quarter of a mile, right turn at the end of the road onto West Sunset Boulevard.
아, 지금, 어, 그, 손흥민, 에, 선수, 어, 아버지, 엄마가 지금 엘에이 완 걸로, 예, 그래요. 그, 뭐, 사람들이 그러겠죠. 예, 친구라면서 왜 못 보냐. 그래. 춘천저축, 예, 친구의 친구죠. 예, 다이렉트 친구는 아니고, 어, 축구 선수를 했기 때문에 나이가 우리보다도 좀 많아요.
Right turn at the end of the road and then left turn.
예, 그래서 뭐 친구들하고 이렇게 뭐 아주 친한 친구들 아닌 이상은 그렇게 뭐 가깝게 지내고 이러질 않았어요. 아, 어쨌든, 에, 어, 이건 뭐예요? 이거 뭐 하는데 이렇게 사람이 많나요?
Next left.
아, 얘가 자꾸, 자꾸만 그 저기 뭐죠? 로컬. 어, 여기 이제 야구 끝나고 뭐 이제 걸어서 이렇게 올 수 있는 거리예요. 그러니까 어, 여기 지금 보니까 뭐 이, 어, 그 바 같은 경우, 그 바 같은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야구 끝나면은 이제 와서 한잔 하고, 경기장 아까 보여 그 찍은 영상이 있어요. 올려드릴게요. 그거 보면은 뭐 야구 경기 보러 오는 게 아니라 놀러 오는 거예요. 놀러 와서 그냥 뭐 보라 마셔라 하고 그냥 <laughs> 즐거운 시간 보내죠. 예, 뭐 어마어마한, 요 옆에 오른쪽에도 벽화가 있네요. 어마어마한 친구들이, 어, 다양한 음식을 시켜서 먹어요. 예. 저는 지금 이 선셋을 가다 원래 가는 길로 갈게요. 이거 에코팍을 해갖고 또 후레이 지금 안내를 하는데 뭐 급한 거 없어요. 집사람 끝나야지 제가. 어, 집사람하고 어디 맛있는 거 먹어야 되겠습니다. 뭐, 어, 손흥민이하고 아버지는 어디 가갖고 야구 다 보고 아무래도 움직이지 않나 싶은데 어디가 맛있는 거 먹겠죠. 저도 집사람하고 맛있는 걸 먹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이다. <laughs> 아, 이렇게 유튜브 방송하는 친구들은 그냥 떠들고 하니까 이, 이 친구들이 굉장히 유심히 봐요. 유심히 보면서 뭐 하는 데인가 이러겠죠. 이 선셋길은 전번에 그 엘에이 마라톤 뛸 적에, 예, 다저스 구장에서 출발했어요. 그래서 이 길을, 예, 이거, 이거 끌게요.
In three tenths of a mile, left turn onto North Alvarado Street.
예, 제가 이 길을 알기 때문에, 어, 그대로 안 켜고 가겠습니다. 어쨌든 그 시구를 못 보고요. 그, 그 스레드에 올라온 그, 예, 그 영상들을 보고, 음, 제가 좀, 어, 우리가 구월 십구일 다저스하고 샌프란시스코 자이언트예요. 샌프란시스코는 누가 있는지 알죠? 이정후 선수 있죠? 엘에이 다저스는 김혜성, 뭐, 오타니, 뭐, 이렇게. 저는 손흥민 선수 옷을 입고 갈 겁니다. 구월 십구일 날 우리 그 외대 지씨오 육십 명이 단체 관람을 하기로 했어요. 아, 이제 축구도, 예, 홈구장 요번에는 뭐 열기가 뜨거워서 못했지만, 어, 구월달 거부터 이렇게 단체, 어, 관람을 할 수 있게끔, 어, 우리 라이온스 클럽 차원에서도 한번 움직이고, 예, 그 다음에, 아, 여기 알바라도네. 예. 어, 예전에 이제 이 오른쪽으로 쭉 올라가면 이제 라크라센터, 라캐나다가 있어요. 그 라크라센터 할 적에, 어, 이 알바라도 길을 항상 다녔죠. 음, 그 단체로 이제, 예, <laughs> 아, 아, 손웅정 아저씨도 많이 늙었네요. 나보다 나이가 한 살인가 두 살 많을 거예요. 아, 지금 그 스레드에 어느 분이, 예, 올렸어요. 예, 그 밑에는 또, 어, 셀카 촬영만 한 저 사진이 올라와 있고요. 에, 뭐 하여튼 그, 어, 엄마도 왕 같아요. 엄마도 그 와서 같이 찍은 것 같은데요. 예. 아, 오늘 아주 뭐 다 이제 그, 그, 어, 이거 얘기죠. 뭐 그 손흥민 선수 그 뭐죠? 아, 시구 소식. 그다음에 이제, 어, 월요일 날은 이제 뷰 선 페이스북에 어마어마하게 올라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손흥민 선수보다는 뷰 소식이 더 많았을 거예요. 근데 스레드에는 지금 손흥민 선수 소식이, 예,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어쨌든, 음, 그 뷰 선수가, 아, 뷰 가수가, 어, 이군단, 예, 군대 생활을 했다라는 것도 요번에 알게 됐고요. 예, 뭐 하여튼은 그 많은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참 그 댓글에 다양하게 그 글을 올려주고 그래요. 아, 이것도 사고가 난가 봅니다. 예, 서야 돼요. 예, 무조건 서야 됩니다. 요 미국은, 어, 나인원원하고, 예, 경찰 사이렌 울리면 무조건 서서, 예, 예. 어, 벽화들 많죠, 양쪽에. 석양이 물들고요. 아, 아쉽네요. 예, 그래도, 어, 뭐 이렇게 그 터무니없는 가격은 아니라서 주차요금 사십 불 냈고요. 어, 백, 백, 그 위에서 백오 불인가 이쪽에, 예, 제가 지금, 음, 계산을 했어요. 그 무조건 그 사이트를 다운로드 받고 티켓을 구매를 시키게. 어, 여기는 집에 올라가는 길이네요. 아, 참 독해요. 어, 왜 독하라고요? 돈벌이에요, 돈벌이. 예, 돈 버는 게 쉬운 건 아니지만 이 친구들도 그 엔비엘 그 사이트를 무조건 접속을 하게 하고요. 예, 다운로드 받아서 티켓을 티켓팅을 하게. 어, 여기 뭐, 뭐가 들어올라는가 보네요. 여기 계속 문 닫혀 있었는데. 아, 슬슬 배고픕니다. 열두 시 반쯤인가? 한 시가 좀 안 됐을 적에 친구가 찾아와서 친구가 이제 짜장면하고 볶음밥 시켜서 반반 나눠 먹었어요. 오늘은 친구가 샀죠. 아, 제가 뭐 요즘 뭐 좀 일 좀 있고 그래요. 일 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글을 하나 올렸는데, 야, 뭐 용기 있는 글이라고 뭐, 야, 칭찬들 해주셨는데, 뭐 용기 있다라기보다도 답답해서, 답답해서 그런 이 글을 올렸어요. 그 뭐, 아, 선배들의 그 오십 년 역사, 전통, 노력, 아, 이런 걸 따진다면은 뭐, 아, 제가 뭐, 뭔 말할 자격이 있겠나요. 그런데, 예, 좀 이렇게 흐르, 흘러가는 게 너무 답답해서 제가 좀, 어, 저의 생각을, 어, 올렸다 했는데, 예, 그게 뭐, 뭐 좋아요가 많이 눌려주고 뭐 이래요. 근데, 어, 개인 카톡으로도 뭐, 예, 예, 뭐 연락 오고. 근데 저는 그래요. 뭐, 뭐든, 모든 일에 모든 일의 그, 어, 절차라든가 이런, 어, 일들이 야, 지키고 해야 된다라는 게 저 기본적인 생각이죠. 기본적인 생각이고, 그 오십 년 동안, 어, 닦아놓은, 어, 선배들의 그런 어떤 노력이, 예, 헛되지 않게, 예, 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글을 올렸어요. 어쨌든, 어, 제가 지금 사 회, 오 회 보고 나왔나요? 그, 어제 사 대 일로, 어, 오타니가 선발이었는데 사 대 일로 이기는 걸 보고, 예, 나왔습니다. 결과는 야구는 뭐 구 회 말까지니까요. 어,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어, 엘에이가 뭐 요즘 뭐 엘에이 다저스는 요즘에, 예, 물 만났죠. 예, 잘, 잘해. 예, 커쇼도 아직 건재하게 던지는 걸 저 어제 봤는데 어제 경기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지금 삼 연전 신시내티하고 삼, 연전이라 그러는데 어쨌든 뷰, 그 비티에스 뷰는 그 우리 그 엘에이, 아, 춘천, <laughs> 예, 춘천 그, 음, 뭐죠? 예, 그 닭갈비, 예, 상당히 좋아한다 그래요. 이모가 못 알아봤는데 손님이 알아 얘기해갖고 알아보고, 어, 얘기를 건넌가 봐요. 우리 이모 장난이 아니거든요. <laughs> 터줏대감이에요. 그 닭갈비집에. 예, 그 뭐 얘기도 많이 하고 뭐 이런 거 봐요. 사인이나 사진을 못 찍어줘서, 어, 미안하다 그랬대요. 아, 이, 어, 보면은 지금 손흥민 선수도 보면서 이 소속사가 뭐 소속사 개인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움직이는 기업이다 보니까 마음대로 이렇게 못하는 것 같아요. 어, 또 거지들이 불행하네. 다, 또 다리 밑에다가 참, 참, 아, 거지들 많아요. 홈리스 좀 없었으면 좋겠어. 아, 그래서 뭐 배고팠던가 봐요. 육, 육 인분을, 여섯 시 육 인분을 상당히 많은 양인데 드시고는 또 삼 인분을 더 드셨다. 아, 그래요. 우리 직원들이 더 잘 알아요. 그, 아, 예, 예전에 그 공연하고 이제, 음, 청자비 먹고, 어, 또 이 닭갈비에서 먹었대요. 예, 저보다 더 잘 알아요, 애들이. 예, 얘기를 안 해가지고 제가 몰랐는데. 음, 어쨌든 맥주 하나, 소주, 맥주 두 개, 소주 하나라 그랬나? 하여튼 뭐, 어, 나름 이모가 서비스도 줬대요. 예, 잘했죠. 아, 제가 이 차 그 거치대에다 놓고 영상을 촬영해요. 집사람이 한국에서 삼성폰을 하나 갖고 안 쓰고 있었는데 그걸 제가 지금, 아, 다른 카메라들이 용량들이 꽉 다 차갖고 <laughs> 아, 지금, 음, 아, 이, 이 핸드폰으로 이제 그 공폰, 고, 고, 공폰이라 그러나요? 안 쓰는 거? 예. 음, 어쨌든 빅 이벤트에 빅 이벤트리 이벤트가 어, 있어서 영상 어, 찍는 일은 좋네요. 아, 제가 지금 강원도 단톡에 예, 또 올렸습니다. 저 뭐야, 누구를 초대했어요. 아, 백여 명은 계속 유지해요. <laughs> 지금 나가신 분까지 하면은 지금 백오십 명은 넘었을 텐데 참 쉽지 않네요. 이런 무슨 단체를 이끈다는 게. 예. 지금 우리, 에, 가족들이 지금 단톡이 있는데요. 예, 제가 사진을 올렸더니 어디냐고 지금. <laughs> 아, 우리 지금, 어, 이게 내일 이제 제가 포스팅할 내용이 올라왔네요. 우리 그, 어, 아들하고, 아들 부부하고 딸내미가 지금 하와이 여행을 하고 있어요. 아, 우리 집사람 재밌어요. <laughs> 예, 뭐 애들 인생이니까요. 자기 살, 삶을 자기들이 알아서 살고 있기 때문에 뭐 제가 뭐 아들, 아들 덕 볼 일 없습니다. 그 손웅정이, 어, 친구가 얘기하는, 예, 얘기에 똑같은 얘기예요. 저도, 어, 애 삶에 손가락 얹고, 숟가락 얹고 싶지 않아요. 애들 삶은 애들 삶이고 저 삶은 저 삶이고, 제가 뭐 아시다시피 우리 그 정 여사님이 다 알아서, 알아서 기도하잖아요. 그리고 아침에, 음, 그, 아, 얘기했어요. 그, 토요일, 아, 월요일에 비유가 이제 그 다녀간 얘기하면서, 아, 우리 그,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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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사장한테는 복이 많다고. 아, 좀 힘들었단 말이에요. 힘들었는데, 또 이렇게 그 유명인이 또, 아, 다녀가고 이제 그 맛집으로 이제, 예, 알, 알려지잖아요. 두, 벌써 두 번째, 예, 전에 왔을 적에도 왔댔고, 요번에도 또 이렇게 와서 먹고, 그리고 또 다른 분이 이제 그, 그걸 그 찍어서 올리셨어요. 그래가지고 뭐, 예, 아침에 새벽부터, 어, 후배님이 또 그, 그 에스엔에스를 보고 저한테 연락 와서, 예, 어, 막 너무 좋아갖고 막 그래, 그랬어요. 예. 뭐 하여튼 그 지금 야구 때문에 모르겠지만, 예, 많이, 예. 하여튼 뭐 야구장에 많아요. 야구 축구할 적에는 좀 우리 그, 우리 그 장사하는 사람들은 불만은, 예, 그 야구장에 많이 가고 집에 많이 가는 거예요. 집에서 많이 봐요. 지금 손님들 타운 조용해요. 예, 오늘, 오늘 특히 오늘 같은 날, 어, 손흥민 선수의 그, 아, 시구가 있는 날이라서 더, 더 사람들이 운동장에 가고, 예, 또 집에서 모여서 야구를 보고 그러죠. 저도 좀 편안하게 살고 싶어요, 이제는. <laughs> 은퇴할 때 됐잖아요, 그죠? 어, 집사람 좀 삼십오 년, 저도 팔십구 년도 시작해갖고 지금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만으로 삼십오 년이 넘었네요. 예, 팔월 이십삼일, 팔십구 년 팔월 이십삼일이 제가 그 한백을 창업한 개업식 날이에요. 한백 레포츠 한라에서 음, 백두까지 레저 플러스 스포츠. 그때 그 레저란 단어를 생소한 단어인데 제가 했었고요. 어, 한라에서 백두까지는 제가 팔십오 년도 돌 던질 적에 저 슬로건이었어요. <laughs> 어쨌든 오늘 해가 넘어갑니다. 오늘 영상을 에, 가면서 찍었고 오면서 찍었고, 어, 야구장 안에서 에, 또 한 삼십 분짜리 영상을 찍은 것 같고, 숏 영상도 몇 편을 찍었어요. 뭐 사고 난 것 같은데요. 사고 났네요. 이 운전 사고 나는 걸 왜 난다고 생각하세요? 양보가 없어서 그래요. 양보심이. 예, 그, 그러니까 정말 그 양보 운전을 해야 돼요. 너무, 아, 요즘 세상이 급하게 돌아가잖아요. 너무 급하다 보니까 마음들이 급해요. 엘에이도, 어, 제가 알-, 굉장히 그 느긋한, 예, 문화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바이러스를 지나오면서 굉장히 급해졌어요. 사람들이 마음이. 운전, 특히 운전 속에서 삶의 여유가 그만큼 없어졌다고 봐야 되나요? 어, 여기 일식집인데 오늘 일식집은, 어우, 여기 지금 오타니 여기서 경기 볼 거예요. 그 주차 티켓에다가 기차표, 아, 그 야구장 입장료에다가 거기서 먹는 거 이러면은 일 인당 무조건 이삼백 불은 쓸 거예요. 한 이백 불 이상은 쓰겠죠.
그럴 바에는 여기서, 예, 저녁 먹으면서 야구 본다. 여기, 여기도 이, 어, 타운의 이 식당은, 예, 오래된 집 중에 하나거든요. 노포 식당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지금 제가 볼 때는 오타니 경기를 보지 않을까. 만차네요, 만차. 지금 다른 집들은 뭐 아주 슬로우해요. 아, 특히 뭐 저 같은 경우는 씨씨티비에 어, 가게 지금 준비하는 데까지 다섯 개 다 씨씨티비가 작동이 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그 가게 상황을 봐요. 네, 그래서 여기는 청담. 네, 그 이번에 미스터 트롯, 어, 도착하는 날에 여기서, 어, 바베큐를 하고, 어, 다들, 예, 예, 맛있게 식사를 하고 단체 사진을 찍고 이랬더라고요. 아, 이제 다 와갑니다. 예, 다 와가고, 음, 어, 하여튼 뭐, 어, 손흥민 선수 시구는, 어, 다른 제가 영상을 확보하는 대로, 예, 어, 우리 손샤인 <laughs> LAFC 유에스에이, 예, 인스타에다가 올리고 페이스북 계정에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식당에 다 왔네. 이 친구 불 들어오게 해준다 그랬는데 아직도 안 들어오네. 예, 역시 오늘 또 뭐 그렇게, 어, 손님이 없네요. 예, 좀만 기다리랍니다, 저보고. <laughs> 자, 여기까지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